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. 오늘은 작은 의무들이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16장 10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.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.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여기시는 것은 모든 사람이 주목하고 찬양하는 큰 것이 아닙니다. 즐거움으로 수행한 작은 의무들, 남에게 보이지 않게 드린 적은 예물과 인간의 눈에는 무가치하게 보이는 것들이 흔히 주 앞에는 최고로 귀한 것이 됩니다. 믿음과 사랑의 마음이 하나님에게는 가장 값비싼 예물보다 더 귀합니다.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작은 의무를 소홀히 합니다. 그저 시간 때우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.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? 만약 우리에게도 그러한 모습이 있다면 진심으로 회개하고 지극히 작은 일에 충실하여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